안녕하세요. 아기 어몽TV입니다. 오늘도 제모타 들어왔고요. 로블록스에 잼모타에 사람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일단 너무 밝은데? 일단 가볼게요. 가봅시다. 아! 그런데 왜 이렇게 오늘은 나중에 동생이랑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왜 이렇게 밝지? 일단 지름길 가지고요. 가봅시다. 일단 너무 밝은데. 일단 그리고 제 계정이 또 바뀌었어요. 아, 로블록스 계정이 또 바뀌었는데 제가 로블록스 계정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계정을 바꿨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. 로블록스는 진짜 오랜만에 한 건데 오랜만에 하니까 더 재밌네요. 재밌네. 일단 계정이 바뀌어가지고 타워 배지가 다 없어졌어요.
아, 이건 이렇게. 아, 진짜 저기에서 넘어갈 수가. 아, 그런데 이렇게 밝은 이유는요, 그건 모르겠어요. 제모타가 재밌어요, 제가. 제모타 재밌다.
Hi, I am Alexa.
지름길 성공. 아, 다시 들어올게요. 잠깐만. 다시 들어왔어요. 큰 일은 아니라서. 아.
아, 일단 로블록스가 잼민이들에게 핫한 게임이죠. 그런데 저는 이제 맞춰야 돼요. 자, 저 통화하고 왔어요. 일단 계속 올라가 봅시다. 아, 그리고 이제 안녕!